있잖아요. 이 앞에 거는 합판이에요. 이 앞에 지금 아까 보셨죠? 저기
커피 브레이크를 한번 이런 식이라든가 이렇게 예상.
직접 해보니까 생각보다 노력이랑 시간이 많이 들어가네요. 그래서 목제품들, 이런 수작업으로 만든 제품들이 굉장히 가치가 있고 어느 정도 비용을 지불해서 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체험 활동을 통해서 제가 이제 막연히 생각하던 것들을 조금은 구체화 시켜가는 그 첫 걸음이 된 것 같아요. 앞으로 좀 더 배운 다음에 직접 가구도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난감, 애들 장난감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.
페인트류도 다 마찬가지로 결 방향으로 샌딩 페이퍼도 결 따라 하셔야 되고요.
놔둬도 돼요?
예. 한번 자랑.
파이팅!